네, 안녕하세요. 중증 희귀난치 질환 환아와 가족들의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하는 소셜벤처 민들레마음 대표 손유린입니다. 저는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하려고 어제 서울에서 제주로 내려왔는데요. 평소에는 우리 제주에 내려올 때는 보통은 놀러 아니면 제주대학교 병원에 후원하러 이렇게만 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제주도로 이렇게 일하러 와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사랑해요 제주, I love 제주 한마디 외쳐보고 시작했습니다. 오늘 발표는 저희 민들레마음이 봉사활동에서 시작해서 어떻게 창업 동아리를 거쳐서 지금의 소셜벤처로 거듭났는지 얘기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전국에 중증 희귀 난치질환 환아가 13만 명이나 있다고 합니다. 네, 말부터 어렵죠. 중증 희귀 난치질환. 네, 복합어예요. 중증 희귀 난치. 네, 보통 소아암이 가장 많은데요. 네, 이 밖에도 다양한 질병의 희귀 질환이 있는데 13만 명이나 되는 숫자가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우리 제주시 인구를 보니까 51만 명이 조금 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제주시 인구의 4분의 1만큼의 숫자가 지금 아픈 아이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사실 숫자가 많다고 문제는 아닙니다. 네, 진짜 문제는 이 환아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생활하고 그리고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문제는 우리 같은 어른들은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 잘 받고 병원비 적게 내면 더 바랄 게 없지만 아이들은 사정이 좀 다릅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사회로 나가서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려면 아이들은 치료 잘 받는 건 당연하고 그 중간중간에 교육도 잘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정서, 심리, 안정도 잘 돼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의 성장 및 발달 과정에 맞춘 통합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병원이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보통은 어머님들이 많이 나섭니다. 일반 병동을 보면은 6인실이 있잖아요. 보통 6인실에선 6명이 생활을 하는데 어린이 병동은 사정이 다른 게 6인실이면 12명이 삽니다. 보통 자녀가 아프면 가족분들이 가슴으로 같이 아프시잖아요. 근데 간병하시러 같이 입원하시는 거예요. 자녀를 따라서. 그래서 가뜩이나 힘든데 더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환아 한 명이 아픈 게 한 개인이 아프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이 개인과 함께하는 가족, 그리고 그를 둘러싼 친지, 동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 전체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거를 2018년도 때 대학교 봉사활동에서 처음 알게 됐어요. 네, 어린이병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 문제를 깨닫고 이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 싶어서 동아리를 대학교에서 만들고 이 동아리가 점점 커져서 된 게 지금의 민들레마음이라는 소셜 벤처입니다.
네, 첫 어린이병원 봉사활동했던 시절을 먼저 말씀을 드리려는데요. 2018년도 저 대학교 2학년이던 시절에 버킷리스트를 썼습니다. 대학생만 할 수 있는 활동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뭐 교환학생, 뭐 총학생회 등등의 활동을 적다가 나중에 제가 직장을 갖고 사회로 나가서 일하기 시작하면은 주말엔 열심히 놀러 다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봉사활동 할 수 있는 시간은 지금밖에 없다. 그래서 평생 할 봉사활동 지금 다 해버리자 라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한 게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이었습니다. 가서 매주 3시간씩 정해진 시간에 가서 환아랑 가족들이랑 같이 놀면서 얘기하고 그러면서 이 문제를 직접 깨달은 거죠. 그래서 이 문제 해결을 직접 하고 싶어서 창업을 선택했는데, 그러면 창업 아이템, 사업 아이템을 찾아야죠. 근데 대학교 2학년 시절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몰랐어요. 그래서 백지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뭐 흰 도화지에 어떤 그림을 바로 그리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두 가지 사업 원칙을 세워서 그 안에서 사업 아이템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첫 번째 사업 원칙은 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대상자의 아픔을 일부러 뭐 우리 사회에 불쌍하게 포장해서 알리는 식의 이른바 빈곤 포르노, 이른바 감성팔이가 있죠. 저는 이 방식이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저는 대신 우리 아이들만이 가지고 있는 희망차고 미래적이고 발랄한 이미지만 활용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업 원칙으로 보통 어른들에게는 아이들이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존재, 보호해야만 하는 존재, 이런 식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제가 봉사활동을 하면서 아이들도 다 취향이 있고 성격이 있고 하고 싶은 게 뚜렷하고 그리고 할 줄 아는 게 많고 그런 것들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지역사회 구성원으로서 동등하게 이 문제 해결 과정에 참여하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종합해서 나온 사업 모델이 지금의 사업 모델입니다. 어린이 병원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리고 이 그림으로 캐릭터를 만들고 캐릭터 IP 사업을 하거나 굿즈를 만들어서 수익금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수익금의 절반을 다시 어린이 병원에 후원하는 선순환 구조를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결심하고 나서 바로 사업계획서를 쓰기 시작했는데, 이때 그 대학교 2학년 2학기였는데 친구들이 도서관에서 옆에서 시험 공부하고 있을 때 저는 시험 다 제끼고 사업계획서를 쓰는 것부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사업계획서를 쓰고서 이제 이 사업을 함께할 동아리원을 모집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이야 이렇게 동아리 동아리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동아리란 표현을 전혀 안 썼습니다. 우리는 그 옆에 있는 뭐 테니스, 태권도 동아리가 아니라 우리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동아리란 표현을 안 쓰고 학생기업. 그래서 기업으로서의 그 구색을 갖추기 위해서 굳이 안 해도 되는 월급제를 도입합니다. 보통의 동아리는 회비를 내죠. 네, 태권도 동아리 가입하려면 뭐 한 달에 뭐 10,000원씩 내고 막 그래야 되는데, 저희는 제가 그동안 모았던 장학금 250만 원을 털어서 월급 5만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활동이 점점 잘 되고 잘 돼서 연봉제까지 이르게 되죠. 그래서 동아리원들을 이렇게 모집하고 나서 바로 저는 어린이 병원으로 달려가서 그림 교실을 시작하고 싶었는데 팀원 한 명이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왜 말리냐고 물어보니까 우리가 진짜 동아리가 아니라 기업으로서 뭐 현대, 삼성, LG처럼 5년, 10년, 100년 그렇게 쭉쭉 뻗어나가려면 창업자의 정신이 온전히 모든 팀원에게 공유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2달 동안 제가 아무것도 안 하고 글만 씁니다. 저희는 이거를 아이덴티티 에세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민들레마음을 왜 시작하고 우리가 어떤 지향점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담은 글입니다. 그래서 이 글을 쓴 시점부터 들어오는 모든 팀원들이 회사에 들어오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활동이 이 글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글도 다 쓰고 이제 본격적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했는데요. 우측 상단에 보면은 작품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아이들이 병원에서 이쁘게 멋있게 작품을 그려주시면 바로 옆에 있는 키링, 그리고 상장, 그리고 작가님 명함 이렇게 만들어 드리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서 저희의 모든 제품과 서비스가 출발하는 겁니다. 근데 이때 당시만 해도 아직까지 2학년이었어요. 그러니까 1, 2학년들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이거를 시작을 했는데 저는 경영학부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산업디자인과 친구들이랑 이걸 처음에 시작했는데 이걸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학교에서 배우긴 배웁니다. 뭐 거시, 뭐 산업 분석부터 시작해서 소비자 분석까지 체계적인 그런 그 과정을 통해서 제품을 어떻게 만들고 출시하는지 배우는데 사실 뭐 어떻게 그 이론은 이론이고 실전은 실전이잖아요. 저희는 과감하게 아, 우리는 이거 분석할 줄 몰라. 우리는 못해. 그러니까 그냥 내가 좋아하고 너가 좋아하는 거 만들자 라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저랑 팀원들이 좋아하는 엽서랑 키링, 열쇠고리를 만드는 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근데 만드는 거야 우리끼리 그냥 만들면 돼요. 근데 진짜 어려운 거는 그 뒷단에 있는 것들이죠. 만드는 거는 우리끼리 만들 수 있지만 파는 거는 우리끼리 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과감히 우리는 할 줄 몰라. 우리는 할 줄 아는 게 없어. 그래서 그냥 나갑니다. 학교 밖으로. 그래서 한 5개월 동안 30여 번의 팝업, 플리마켓, 페어 나갈 수 있는 건 다 나갑니다. 이때 학교에서 막 과제, 뭐 시험 이런 거 다 제끼고 다 그냥 주구장창 이것만 나갑니다. 그래서 수만 명의 그 사람들에게 저희 제품을 선보이고 판매하기 시작하죠. 근데 이 과정에서 소비자 반응을 직접 확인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 그 제기동 약령시장이라고 있어요. 동대문구에 있는데 거기는 평균 유동인구가 5080, 6080 정도 됩니다. 거기서 하루 종일 좌판을 깔고서 이게 판매를 해보니까 하루 매출이 달랑 4,000원 나오는 거예요. 열쇠고리 딱 하나. 근데 신촌, 홍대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서 참여를 해보니까 하루 매출이 60만 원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확신을 했죠. 아, 우리 타겟은, 그러니까 소비자는 1020 여성분들이 맞다. 우리가 생각한 게 맞다. 그래서 밀고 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희가 창업을 목표로 했잖아요. 그래서 창업을 안 하면 다들 공무원이 되거나 아니면 뭐 여기저기 뭐 삼성현대, LG 이런 데 취직하려고 열심히 다닐 텐데 우리가 창업을 하려면 그만큼의 그 메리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업으로서 창업을 하려면 그만큼의 확신이 필요해서 더 큰 걸 나가려고 합니다. 나가려고 했었습니다. 그게 서울 디자인 페스티벌이라는 코엑스에서 열리는 행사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작은 부스가 가로 세로 3m짜리거든요. 근데 그 당시 참가비가 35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집기, 뭐 꾸밈, 뭐 이런 것들 다 제외하고 자릿값만 350만 원이에요. 근데 대학교 1, 2학년들이 이런 돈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없으니까 무모하게 대출을 받아서 이걸 준비하고 나갑니다. 그만큼의 좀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근데 다행히 5일 동안 1천만 원의 매출을 거두는 대성공을 거둬요. 그래서 아, 이 우리 사회에서 우리 가치와 이야기를 알아봐 주신다. 이거에 대한 확신을 얻고 더 더 본격적으로 창업 활동에 매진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저희의 모든 제품과 서비스, 디자인 것들을 다 1020 여성분들께 맞춤하기 시작해요. 네, 화면에 보이는 거는 저희가 B2C로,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을 대상으로 판매하는 굿즈들인데 보통 리빙류, 디자인 문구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참 감사하게도 여러 군데서 또 저희 이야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팝업으로 초대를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현대백화점, 그리고 성수동, 그리고 현재 지금 그 어제부터죠. 무인양품 강남점에서도 팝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반 소비자분들을 대상으로 굿즈를 판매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업들하고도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기업과 협업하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저희가 어린이 병원에서 아이들이랑 함께 그린 그림으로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 민들레마음 캐릭터 IP를 가지고 고객사의 제품과 서비스에 접목시켜서 판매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어린이 병원에서 저희가 그림대회를 열어서 이 출품작을 가지고 고객사 제품 서비스에 녹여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린이 금융교실이나 전시회 등 좀 더 상업적이 아니라 후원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하는 협업 방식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콜라보 사례를 먼저 말씀드리면 올해 4월 1일에 카카오톡 선물하기랑 만우절 기획전을 같이 했었는데요. 원래는 카카오에서 좀 세련된 이미지의 디자인을 많이 이렇게 하는데 저희가 이번에는 어린이 병원에서 아이들이랑 같이 그림을 그려서 이 그림을 가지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홈 화면 그리고 메시지 카드를 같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때 카카오에서도 좀 전사적으로 밀어주시려고 1000만 명 이상에게 카카오톡 푸시 알림을 보내주셔서 저희 브랜드의 인지도가 이때 한층 더 성장하는 기회를 누렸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민들레마음 캐릭터 IP와 메디필 뷰티 브랜드랑 콜라보를 해서 올리브영에서 판매를 했었는데요. 작년에 처음 시작한 게 너무 잘 돼서 올해 재계약을 맺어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대표 문구 브랜드죠. 네, 제브라. 네, 마일드 라이너라고 중고등학교 우리 다닐 때 형광펜으로 많이 쓰곤 했었는데 여기랑 같이 콜라보도 하고요. 그리고 농협목우촌이랑 작년 겨울부터 올해 초까지 했던 콜라보 사례가 저희에게는 엄청 뜻깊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농협목우촌에서 저희에게 민들레마음 캐릭터 IP를 쓰고 싶어요 라고 처음에 제안을 주셨었는데 저희가 그것도 물론 매우 매우 감사하지만 저희는 더 재밌는 걸 하고 싶습니다 라고 역제안을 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서울 아산병원에서 고기 반찬 그림대회를 열고 싶다. 아이들이 평소에 못 먹던 돈가스, 소시지, 삼겹살 등등의 고기 반찬을 우리가 그림대회로 출품작으로 받아서 이 출품작을 가지고 농협목우촌의 신제품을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제안을 드려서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제품을 만들어서 지금 전국 마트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최대한 어린이 병원과 우리 고객사의 제품 서비스를 같이 함께 만드는 식의 콜라보를 가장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만든 수익금 절반을 다시 어린이병원에 후원하는데요. 되게 다양한 방식으로 후원하는데 오늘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 모든 제품 서비스의 출발점이죠. 네, 상상나라 그림교실의 운영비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들이 병동에서 놀거리가 없어서 저희가 DIY 놀이키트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병동에 오래 있다 보면 눈비 맞을 일도 드물고 그 병동은 온도랑 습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계절감을 잊기가 쉬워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계절을 선물하는 마음으로 계절별로 테마를 담아서 1년에 4번씩 이 민들레 키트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얼마 전에도 저희 민들레마음 팬분들이랑 같이 모여서 민들레 키트 1000개를 만들어서 지금 계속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제주대학교 병원에도 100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저희가 사별을 겪는 경우가 많아요. 네, 저희랑 함께하는 작가분들이 중증 희귀난치 질환이 있어서 이렇게 사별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별 환아 가족분들이 조금 더 원만하게 사회로 돌아오시게끔 생전에 작가님이 남기신 작품이나 손도장, 발도장을 활용해서 이렇게 위로품으로 만들어서 드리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랑 함께하는 병원들이고요. 저희가 처음에 2019년도에 처음 동아리로 시작했을 때는 서울대학교 병원 한 곳이었다가 매년 두세 곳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네. 제주대학교 병원은 올해 5월에 처음으로 관계를 맺어서 일을 같이 이어오고 있고요. 네, 창업 첫 해부터 계속 꾸준히 후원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마지막 장표입니다. 네, 저희가 2018년도 때 봉사활동에서 시작해가지고 좀 여러 일을 겪어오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분의 사랑, 많은 분의 관심과 사랑을 받아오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오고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캐릭터 IP 소셜벤처 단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내년부터 새로운 힐링아트 미술치료 서비스를 도입해서 어린이 헬스케어업으로 거듭나고, 그리고 종국에는 어린이에 대해서 세상 누구보다 더 잘하는 어린이 UX 전문 유니콘이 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을 시작한 지 이제 5년이 조금 넘었는데요. 저는 감히 말씀드리건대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일을 찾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평생 아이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만 몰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는 아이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곧 미래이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창업 이야기, 민들레마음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오후 4시까지 계속 여기 있을 계획이거든요. 언제든 편하게 오셔서 말 걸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어디서든 민들레마음 검색하시면 바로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뭐든 언제든 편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민들레 마음 이야기 들어봤는데 내려가시기 전에요. 제가 한 가지 질문만 먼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이제 예상하지 않은 이 시나리오인데요. 이 캐릭터 이름이 뭔가요?
네, 이 캐릭터 이름은 토토입니다.
아, 그러면 민들레 마음 사명을 질문해 주신 우리 미경님 계셔서 그것만 답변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민들레 마음은 민들레와 마음 두 가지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예요. 그래서 민들레 꽃에서 회사명을 따왔는데요. 우리 그 민들레가 피면은 손으로 잡아서 입김으로 후 불면은 홀씨가 멀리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추구하는 이야기, 가치, 마음이 바람 따라 널리 멀리 퍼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민들레 마음이라고 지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민들레 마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